봄, 거리엔 눈꽃처럼 벚꽃이 흩날린다. 잎보다 먼저 피어나 눈부신 봄을 알리고 어느 날 바람에 낙화하듯 떨어지는 벚꽃. 여러 종류의 벚꽃을 모두 일러 제주말로는 사오기라 부른다. 벚꽃은 나무의 웅장함에 놀라고 그 꽃에 반한다. 제주의 사월 흐드러지게 피어나 온 가로수길을 수놓는 벚꽃. 옛날부터 제주인의 생활 속에서 함께해온 사오기는 이제 전 세계가 사랑하는 제주의 대표 특산식물이다. 봄이 찾아든 제주시내 전농로. 이곳의 봄을 알리는 상징은 바로 왕벚나무의 벚꽃이다. 아직 벚꽃은 수줍게 꽃망울을 머금은 채 막 터지기를 기다리고 있다. 때를 기다려 봄의 어느 날 벚꽃은 눈부시게 피어나 온 거리를 화사하게 물들인다. 뿐만 아니라 애월읍 광령리 벚꽃길을 비롯해서 제주시 종합경기장 주변의 벚꽃 군락, 몇 년 전 새롭게 놓인 연삼로 도로변까지 도심 속 가까운 곳에서 벚꽃을 볼 수 있다. 그런가 하면 원래 벚나무의 고향인 한라산에도 뒤늦게 벚꽃이 만발한다. 한라산은 세계 유일의 벚나무 자생지다. 천연식생 내에 육십여 그루 이상의 벚나무가 자생하고 있는데 아주 어린 나무에서부터 이백 년 이상 된 거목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다. 뿐만 아니라 특산 벚나무가 세 종이나 더 있을 정도로 한라산은 벚나무 원산지로서의 면모를 두루 갖추고 있다.
우리나라에는 남북한을 통틀어서 한 스무 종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는 열세 종 정도 있는데 한라산에 자생하고 있는 것은 아홉 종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왕벚나무입니다. 세계적으로 뭐 일본 사람들은 물론이려니와 우리나라 사람들, 서양의 많은 사람들이 가로수나 공원수나 이런 정원수나 이렇게 그런 용도로 많이 그 애호를 하고 좋아하는 나무인데도 어디에도 자생지가 발견된 바가 없고 오로지 우리나라의 한라산에만 자생하고 있다. 그런 점에서 우리 그 제주도가 자랑할 수 있는 그리고 세계화된 그런 그 중요한 유전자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벚꽃 자생지는 한라산 일대를 중심으로 산북 지역에 집중돼 있으며 한라산은 해발 사백오십 미터에서 구백 미터 사이 산허리를 돌아가며 고루 분포하고 있다. 특히 한라산 관음사 일대는 왕벚나무 숲이라고 할 만큼 그 웅장함과 아름다운 자태를 느낄 수 있는 곳이다. 자생지로서는 가장 많은 개체수를 이루고 있으며 꽃의 형질도 매우 우수하다. 이처럼 벚나무의 자생지가 제주란 것을 처음 세상에 알린 이는 프랑스인 다케 신부였다. 벚나무 자생지가 한라산을 중심으로 산북 지역에 집중돼 있는 반면 신예리는 산남의 대표적인 왕벚나무 자생지다. 제주시에서 서귀포시로 가는 오일육 도로변에 위치한 이곳엔 모두 세 그루의 왕벚나무가 자라고 있는데 키가 큰 것은 십여 미터에 달한다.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하례리 벚나무 자생지 또한 위치하고 있다. 화사한 꽃은 주변이 식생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다. 왕벚나무는 희귀종이어서 생물학적 가치가 높아 이처럼 천연기념물로 지정 보호되고 있지만 제대로 관리되고 있지 않아 아쉬움을 준다.
왕벚나무의 자생지가 해발 사백 미터에서 한 구백 미터 사이 한라산을, 한라산 허리를 한 바퀴 도는 그런 벨트 지역 내에 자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보다 더 한라산 쪽으로 올라가면 뭐 산벚나무라든지 산개버찌나무라든지 귀룩나무라든지 이런 고산성 벚나무고, 그보다 내려가면은 예, 올벚나무라든지 이런 그 좀 더 따뜻한 지방에 자라는 벚나무들이 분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이쯤을 통과하는 오일육 도로변, 예, 그리고 천백 도로의 일부 구간, 그런 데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봉개동에 있는 왕벚나무 자생지는 그 상태가 비교적 양호하다. 이곳의 왕벚나무는 두 그루가 자라고 있는데 원줄기가 있었지만 벌채돼 사라지고 그 자리에 싹이 터 자라나 지금의 나무가 됐다. 예전 한라산엔 수령이 제법 되는 벚나무들이 많았지만 대부분 벌채돼 사라졌다. 줄기가 굵고 곧은 나무들은 좋은 목재로 쓰였기 때문이다.
벚나무를 제주말론 사오기라 부른다. 사오기는 그 결이 단단하고 색이 아름다워 제주의 초가를 짓거나 귀한 민구류를 만드는 데 없어서는 안 될 나무였다. 옛날 제주 사람들에게 사오기는 느티나무인 굴무기와 더불어 최고의 목재였다. 집을 지을 때는 물론이고 가구 대부분이 사오기로 만들어졌다. 사오기는 결이 단단하고 강해 그 모양이 잘 틀어지지 않는가 하면 잘 썩지 않아 가구재로서 손색이 없었다. 반듯하게 짜맞추어 견고하기 이를 데 없는 제주 반다지와 곡식을 넣어두었던 돈궤며 연갑과 안반 등 제주의 중요한 살림살이는 사오기로 만들어졌다. 사오기는 단단해 가구를 만들 때도 못을 치지 않는다. 나무끼리 짜맞추어 단단하게 여미고 결을 그대로 살린다. 그래서 손때가 묻고 세월이 흐를수록 색깔은 은은하게 퍼져 그 멋과 아름다움을 더한다.
초가집에 마루, 문, 비클, 포 이렇게 하고 또 이걸로 또 뭐 살래, 살래도 만들고 또 양태, 모자 짤 때 하는 양태, 모자골 사오기로 많이 하고 또 생활 속에서는 뭐 민구리 함 같은 거, 또 뭐 이렇게 소반 같은 것도 만들어 쓰고 우리가 가구에 쓰이는 강도나 모든 것은 사옥이 아주 좋다 이 말이지.
나무의 나이테 간격이 좁고 재질이 단단하고 치밀한 사오기는 건축재로서 더할 나위 없이 훌륭했다. 특히 초가가 헐리면서 쓰임을 다한 사오기 목재들은 세월이 흘러도 그 결과 색이 그대로 남아 새롭게 다듬어 쓰기에 손색이 없다. 특히 초가를 지을 때 마루를 놓는 귀틀엔 사오기가 매우 귀하게 쓰였다.
비클이라고 해가지고 마루를 넣는데 이 마루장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요 같은 나무가 쭉 넣으면 한 면이 잡아지지 않습니까? 또 비클이 또 여기 와가지고 또 해가지고 이렇게 연장하면서 마루가 형성되는 거라.
목공의 장인 양승필 씨는 삼십여 년 넘게 제주의 고재를 이용해 작업을 해왔다.
단단하고 눈매가 고운 사오기는 무엇을 만들어 놓아도 훌륭했다. 게다가 해묵은 나무엔 시간과 그 가구를 써온 사람의 체온이 그대로 녹아있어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다웠다.
이 타지방에는 이렇게 그 막 그 장식이 많이 붙어가지고 장석으로 이렇게 도배를 하는데 제주도는 그런 장식이 별나게 없어요. 많이. 그것은 내가 이렇게 느낀 결과 옛날 사람도 이 사오기 굴무기, 특히 사오기 색감들을 아주 귀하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피부와 색감을 감추지 않으려고 더욱 안 쓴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 사람들이 이게 빨리 화려하게 해달라고 막 하는데 저는 그 제주도의 그 투박하고 장식하고 한 것을 이 목공에다가 굉장히 참 접목을 많이 시키면서 작업을 해요. 앞으로도 그렇게 작업할 거고.
오래된 고재를 만나는 시간은 황홀할 정도로 아름답다. 결을 다듬고 향기 넘치는 새로운 고가구를 탄생시키는 일. 그 속에서 사오기는 또 한 번의 생을 살게 된다. 하지만 이제 한라산엔 그런 소재로 쓰일 만한 벚나무는 많지 않다. 오래전에 고령의 벚나무들이 거의 베어져 사라졌기 때문이다. 이렇듯 생활에서 널리 쓰였던 사오기는 현대에 들어와 축제의 소재로 거듭나고 있다. 해마다 사월이면 제주시 종합경기장과 전농로 주변에선 왕벚꽃 축제가 열린다. 만개한 벚꽃 사이를 걷다 보면 사람도 꽃이 된다. 이십여 년 가까이 대중적인 축제로 자리 잡은 벚꽃 축제는 그러나 벚꽃 본연의 의미를 느끼는 축제로선 한계를 보이고 있다. 제주가 특산인 식물로서 가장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벚나무, 그 품격에 맞는 가치를 새롭게 조명해야 할 시점이다.